아니 때리지 말라니까. 야, 때리지 마. 어떻게 해야 돼, 저기 상황이면. 가운데는 내려와야지. 가운데는. 빨리 빨리. 옆에라. 동윤아 미리 나오면 안 된다고 했다. 흘려. 반응. 승민 머리로 몸으로 앞으로.
Good, Nice.
가자 가자.
바짝, 바짝, 바짝.
동윤.
그렇지.
안 나갔다, 안 나갔다.
고기 들어, 고기 들어, 고기 들어.
그렇지. 됐어. 오케이. 야, 바짝이라는데 왜?
아까비.
승민아 빨리 붙여줘 그냥 붙여.
가운데로 가 빨리. 여기 보고. 가자. 됐다.
아. 길게 밟고 빨리 던져라.
야, 빨리 와라 준혁이. 승민아 흐른다 흐른다. 넘겨. 요한 튀어나오면 안 된다. 쳐줘라 한 칸. 요한이 빨리. 머리. 그렇지. 흘려 흘려. 요한아 나가고 싶어도 자세가 필요해. 동윤아 갖고 와. 빨리 갖고 와. 사이드 줘.
동윤이 빨리 내려가. 내려가서 봐.
Good.
그렇지.
괜찮 준비해라. 야야 다 내려가면 어떡해. 준영 승민 빨리 올라 빨리 올라.
아, 자, 끝했다.
됐다. Good.
가자.
됐다. 승원 머리 준영 일 차 골킵.
아까비.
야 준영아 내려가. 준영 컨트롤 컨트롤. 여유 여유. 그렇지. 준영아 내 준영 준영 좀 더 다운 시켜라. 빨리 내려가. 승민아 수비 도와줘.
한 번 더 들어간 거 아니야?
승민아 수비 도와줘. 수비 수비 도와줘. 위에. 그렇지. 승민.
준비 출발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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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준비해라. 커버 커버. 머리 살려. 동윤아
좋아, 좋아.
한 명 한 명. 준영아 준영아 안 뜨면 불상사 일어난다. 계속 집중해라.
요한아 이야기 길게 간다 요한.
준영아 이럴 때 누가 내려가야 돼. 와, 몇 번 얘기해. 승원아 올라와.
펀칭해.
Good. 그냥 가 그냥 가. 살려. 컨트롤 이제 컨트롤.
그렇지, 잡아.
그렇지.
좋아, 좋아, 좋아. 잡아라.
됐다.
오, 좋아.
천천히 천천히 이제 승민아 준비.
전준영.
승민아 준비. 논스톱이다.
이 뭐야? 준영아 위에서 따라야지.
승민아 니한테 온다. 떠 떠. 아 준영아 때려.
좋아.
네가 헤딩을 안 하더라도 같이 떠줘야 상대방한테 방해가 된다고 임마. 그냥 서 있을 바에 왜 있냐고. 나가 나가. 좋아 준영.
그렇지. 요한 일어나 가라.
아, 수지 좋다.
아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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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동섭이도 준비해라. 성원아 점프!
어이구야.
머리로 머리로. 동윤. 아, 아니 아니. 가, 가, 가. 한 명만 한 명만. 야, 뛰고. 그렇지. 그런 느낌으로 했다. 좀 더.
좋아, 잘 봤어.
저 앞에 더. 너, 차이.
전만 치워가 지금 뭐 없어.
에이. 야, 수비. 아, 야, 그냥 안 돼.
얘를 만들었대.
그렇지, 동윤 준비. 그렇지, good,
Good, good. 이야기 좀 하고 준영아 이야기 좀 많이 해.
동섭이 준비.
이야기하는 분위기를 스스로 올려야 된다고.
너 오늘 못 뛰나?
올라와, 더 가운데로. 팔 앞으로 와. 일단 공격이라서. 올라와. 야, 야. 안돼. 그렇지, 준영, 준영, 잠깐. 옳지.
성원 준영 백세야 된다. 성원 준영. 요하나 두 명만 서, 두 명.
와, 준영.
동영 됐다. 동석 혼자 올라가.
됐다, 됐다. 야!
준영아 프리킥 나면은 볼 두 개 더 줘야 돼.